여러분, 저희가 부채를 든 손으로였다. 내이면 얼씨구 추임새에 넣어주시고요. 부채를 든 손으로였다. 내이면 얼 좋다 추임새에 넣어주세요. 부채를 든 손으로였다. 내이면
얼씨구!
부채를 안 든 손으로였다. 내이면
좋다!
감사합니다.
그때 놀부가 부자가 된 흥보집을 찾아가서
야, 흥보야, 저 목에 있는 거 저것이 무엇이냐?
예, 그것이 화초장이올시다.
화초장? 그러면 그 속에 뭐 들었냐?
예, 은근 보화가 담뿍 들었지요.
그러면 그거나 주라잉.
그렇지 않아도 형님 건너오시면 드릴라고 목 지어 놔뒀지요.
이리 내놔, 내가 지고 갈란다.
형님 그냥 건너가시면 내일 아침 하인에게 지어 보내드리지요.
식지 않은 놈, 밤새 좋은 보물을 다 빼내고 빈 괴만 보낼라고? 아서라, 매사는 무려 튼튼이라 하였으니 내가 짊어지고 갈란다.
아이고 형님 무겁습니다요.
내가 있는 힘을 다해볼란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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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놈이 화초장을 짊어지고 가면서
잊어버릴까봐
외우면서 가는디.
화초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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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를 얻었다. 얻었네 얻었네 화초장 하나를 얻었다. 도랑을 건너뛰다 아차내가 잊었다.
아이고!
초장 초장 아니다. 간장 된장 아니다. 고추장 된장 아니다. 춘장 부추장 아니다.
이놈이 거꾸로 붙이면서도 모르겠다. 장화도 조장화
뭐더라?
아이고 이건 무엇이냐. 각각 걸려서 내가 못 살겠다. 아이고 이건 무엇이냐. 저희 집으로 들어가면 야복에 마누라 집안 어른이 어디나 나가 집구석이라도 들어오면 우르르르 쫓아나와서 영접하는 게 도리가 옳지. 가위 부둥이 웬일인가. 에라 이 사람 몹쓸 사람. 놀부 마누라 나온다. 놀부 마누라 나와. 영감 오신 줄 내 몰랐소. 영감 오신 줄 내가 몰랐소. 이리 오시오 이리 와.
놀부란 놈이 화초장을 짊어지고 들어가며 저는 아는 듯이 못 걷다.
여보 마누라, 내 등에 짊어진 거 이것이 무엇인가?
아이고, 그거 화초장 아니여.
방정 맞은 놈 옆에 내가 화초장을 또 어떻게 안디야?
아이고, 우리 친정서 그러는디 그것 보고 화초장이라 옵디다. 이놈이 화초장을 내려놓기가 바쁠세라 제비를 후리러 나가는디
이때 춘절상관 화사원의 조파일 연자나비는 펄펄 수야 버드에 앉은 해꼬리 제 이름을 제부 기심에 진 그물을 해물이 쳐들어매고 제비를 후리러 나간다. 제비를 후리러 나간다. 방산산으로 나간다. 이 편은 두두고 저 편은 차두고 건너 좌우로 칭칭 둘러 저기 가는 저 제비야, 그 집으로 들어가지 마라. 저 나이에 지은 집이로다. 황은 고양이다. 내 집으로 들어오라. 내 집으로 들어오라.
제비야, 이리 와. 제비야, 이리 와. 이리 와. 내 집으로 들어와.